예, 건강에 관련된 곳 한번.
어우, 건강에 관련된 거.
이 실버타운의 아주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그렇죠.
네. 자,
어허.
따라오시면. 네.
바로 이곳입니다.
와우.
건강센터. 의원이 의원.
아, 의원이.
아까 먼발치에서 대학병원은 보였지만 이 건물 내에
그러게.
구체적으로.
병원이 있네요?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아, 저, 어, 제가 원하던 거였잖아요.
예. 예.
네, 예.
어머. 야,
아니 여기 의사 선생님도 계시네요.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시니어스 의원 원장님.
여기 그냥
어, 카톨릭 의과대학 명예교수님. 여기 보시면 미국, 미국에 또 가요셨어요.
그 읽어주세요. 미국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 저 피츠버그. <laughs> 피츠버그 어, 의대 병원 연수하셨고.
네, 지금 의대병원. 계세요?
네, 들어오십시오.
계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계세요?
네.
어, 교수님, 어?
맞으세요?
어, 예, 맞아요.
네. 이분이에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
네.
어, 진짜 의사 선생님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아니요.
아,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여기 앉을까요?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아까 밖에서 조금 약력을 잠깐 뵀거든요.
네네.
카톨릭 대학 그, 그
네네. 제가 정년 퇴직하고 지금 삼 년이 채 안 되지만 제가 그 삼십 년 동안은 외과 의사로 일했습니다.
아, 외과요?
예.
외과 하셨어요.
그리고 간담췌 외과 의사로.
간담췌요?
예, 예.
간담췌가 뭐예요?
간담췌, 췌장.
아,
제일 어려운.
간쓸개 췌장.
췌장.
아.
어.
네.
입주민들께서 한 건물에 병원이 있고 의사 선생님이 계신다면 굉장히 안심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쉽게 오실 수 있는 거는 뭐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 각 분야의 전문인은 아니기 때문에
네네.
네.
네네.
일차적인 진료를 일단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혈압, 당뇨 이래서 필요한 약이 있을 때든가 모자랄 때든가 저희가 보충해주고.
네. 선생님, 갱년기는 도대체 언제 끝나요?
네.
이게 뭐 주기가 뭐 일 년이면 일 년이고 뭐 이 년이면 오 년이면 오 년 이걸 딱
아, 지금, 예,
선생님,
알면은
지금 오셨다 그래가지고.
예.
이게 뭐 끝이 없네요. 언제 끝나요?
저는 이게 여자가 아니라서 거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아, 그쪽은, 아, 그쪽.
근데 갱년기는 그거는 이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끝나긴 끝나나요? 네.
갱년기는 그때 상태에 너무 심한 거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
네. 아니, 남편들이 불쌍해서 <laughs> 옆에서 아주 고생하잖아.
아, 이것도 알아주시니.
당, 당해야 되니까.
예, 알아주시니 불쌍하다는 걸 또.
<laughs> 저는 좀 궁금한 게 여기처럼 좀 다른 실버타운에 병원이 있는 데가 있나요?
저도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모릅니다.
어.
네.
예. 근데 우리가 가본 데로서는 처음인 것 같아.
그죠.
그죠?
아, 그래요? 그간에 다녔던 곳에는 없었어요?
많이는 안 가봤죠. 네, 네, 네. 간호사가 있는 데는 이십사 시간 있는 데는
네.
근데 이렇게 전문의 선생님이 계신 곳은 음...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계신 곳은 처음인 것 같아요.
선생님 여기서 처방전을 끊고 하면은 약국은 또 멀리 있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니, 약국은 여기 뭐 가까운 그쪽에
여기 약국 있어요. 바로 이 안에도
아,
요즘은 뭐
이
건물 안에도 약국이
그래요.
안에도 있어요.
있고.
건물 안에도 있고.
아,
오.
그러니까 원스톱.
그야말로 그야말로 원, 원스톱으로 다 해결이 되는 거네.
야, 이거.